안녕하세요. 만만한 전기의 김상수입니다. 오늘은 전기기사 및 전기산업기사 필수 문제인 차동계전기 문제, 싼전구 문제, PLC 문제를 같이 풀어볼까요? 전구를 수요자가 부담하는 종량 수용가에서 A, B 어느 전구를 사용하는 편이 유리한가를 다음 표를 이용하여 산정하시오. 자, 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A, B 전구 중에 싼 거를 선택하는 게 유리하겠죠. 여기서 가격은 구매 금액과 사용 금액인데 이것을 합산한 것 중 싼 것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단위는 원 per 시간이 되겠고요. 그럼 구매 금액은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1500시간당 90원이니까 자, A는 1500을 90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자, B는 1800을 100으로 나눠주면 되겠고요. 자, 이것이 구매 금액이 되고요. 사용 금액은 자, 이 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1칸델라당 소비 전력이 A는 1W고요. 평균 구명 강도가 38칸델라 1kWh당 전력 요금이 20원이네요. 자, 그러면 자, 38 곱하기 1 곱하기 킬로와트로 해야 되니까 10의 마이너스 3승 하고 곱하기 20 하면 되겠습니다. B도 마찬가지로 40 곱하기 1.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곱하기 20을 하면 A 전구는 0.821 per 시간이 되겠고요. B 전구는 0.94원 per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 중에 싼 자, A 전구가 낫겠네요. A 전구가 유리하다. 자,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답안지의 그림은 1, 2차 전압의 66 per 22kV이고 Y-델타 결선된 전력용 변압기이다. 1, 2차의 CT를 이용하여 변압기의 차동 계전기를 동작시키려고 한다. 주어진 도면을 이용하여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첫 번째 문제, CT와 차동 계전기의 결선을 주어진 도면에 완성하시오. 자, 도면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서 1차와 2차를 Y-델타가 돼 있으니 CT는 위상차를 보정하기 위해서 델타 Y로 결산해야 되겠죠. 자, 델타 결선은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자, 요렇게 올라가시면 되겠죠. 그러면 한 선씩 자, A, B, C 가면 되겠고요. 2차는 Y 결선, 중성선을 묶여서 자동 계전기와 함께 접지를 하면 되겠고요. 한 선씩 A, B, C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1차 측 CT의 건수비를 200대 5로 했을 때 2차 측 CT의 건수비는 얼마가 좋은지를 쓰고 그 이유를 설명하시오. 자, 변압기는 전압과 전류는 변성되지만 전력은 고정값이죠. 자, 그러니까 전압이 오르면 전류가 낮고요. 전압이 낮으면 전류가 높겠죠. 자, 여기서 1, 2차 전압이 66 per 22니까 건수비가 22 대 66 해서 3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1차 측의 전압이 3배가 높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전력이 같으려면 2차 측의 전류가 3배가 높아야 되겠죠. 자, 1차 측의 건수비가 5대 200이니까 곱하기 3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5분의 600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2차 측 CT비는 600대 5로 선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 변압기를 전력계통에 투입할 때 여자 도립전류에 의한 차동계전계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하여 이용되는 차동계전기의 종류를 한 가지만 쓰시오. 이때 방식은 고조파 억제법으로서 여자 도립전류 파형 중에서 제2고조파 성분이 많다는 점을 착안하여 고조파 필터를 사용하여 동작 코일에는 기본파가 유입되고 고조파 성분은 고조파 억제 코일을 통하여 흐르게 함으로써 여자 도립전류에 의한 오작동을 방지하는 방법이다. 이 방식은 변압기 투입 시에 고감도, 고속도 동작이 가능하며 제2고조파 성분의 15에서 20% 이상이며 동작이 억제된다. 자, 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 고조파 억제법이고요. 이 이외에도 감도 저하법과 비대칭 저지법이 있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CT의 극성은 일반적으로 어떤 극성의 것을 사용하는가? 자, 우리나라는 모든 변압기는 간극성을 채용하고 있지요. 다음 명령어를 참조하여 미완성 PLC 래더 다이어그램을 완성하시오. 자, 이렇게 명령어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몇 가지 명령어를 익히면, 자, 로드는 독립된 A 접점, 부호는 이렇게 되고요. load not은 독립된 B 접점. 자, 이렇게 표시하고요. AND는 독립된 하나의 회로와 A 접점 직렬 접속이고요. AND not은 독립된 하나의 회로와 B 접점 직렬 접속입니다. 자, OR은 독립된 하나의 회로와 A 접점 병렬 접속이고요. OR not은 독립된 하나의 회로와 B 접점 병렬 접속입니다. 자, out은 출력이고요. AND load는 두 개의 그룹의 직렬 접속이게 되어 있습니다.
독립된 두 개 그룹의 직렬 접속이고요. OR load는 두 개 그룹의 병렬 접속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load는 A 접점이죠. 자, A 접점. 자, 000 쓰고요. 000 P000 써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load P001도 독립된 거죠. P001 쓰고요. 그 다음 OR은 여기서와 같이 독립된 하나 회로와 A 접점 병렬 접속이죠. 자, 병렬 접속을 하고 AND load는 두 개의 그룹의 직렬 접속. 자, 하나, 두 개의 그룹의 직렬 접속을 하고요. 자, 여기서 AND not은 독립된 하나의 회로와 B 접점 직렬 접속이죠. 자, 이 회로와 직렬 접속 P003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출력은 P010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은 P000으로 쓰셔야 됩니다. 오늘은 과년도 문제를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남겨주세요.